안녕하세요. 50대에 접어들면서 활력 문제, 특히 성기능에 대한 고민 혹시 있으셨나요? 황기가 여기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해하셔서 저희가 관련 전문가 심층 보고서를 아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이 보고서는 이제 50대 남성분들이 황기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전통의학적인 시각하고 또 현대과학적인 근거, 이걸 다 바탕으로 분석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이 보고서의 핵심 내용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 황기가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뭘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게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실 50대가 되면 신체적으로 여러 변화가 오잖아요. 그러면서 만성적인 피로감도 좀 느끼기 쉽고요. 보고서를 보니까 이 시기 성기능 저하는 뭐랄까 단순히 한 가지 문제라기보다는 누적된 피로 아니면 스트레스 또 혈관 건강 상태 같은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분석하더라고요. 한의학에서는 보통 이런 상태를 신기능 약화와 관련짓기도 하고요. 여기서 신이라는 게 단순히 콩팥만 말하는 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한의학에서 신은 생명력이나 생식에너지의 근원을 포괄하는 개념이니까요. 여기서 특히 흥미로운 점이 바로 황기의 역할인데요. 황기는 한의학에서 기, 그러니까 우리 몸의 어떤 기본적인 활동 에너지를 보충하는 대표적인 약재로 알려져 있거든요. 보고서에 따르면 황기는 그 신장의 정수, 이걸 직접적으로 채운다기보다는 몸 전체의 기운을 좀 강력하게 북돋아서요. 그래서 만성적인 피로를 해소하고 전반적인 활력을 끌어올리는데 더 중점을 둔다고 설명합니다. 뭐랄까, 기운이 충분해야 다른 기능들도 원활하게 작동할 에너지를 얻게 되는 그런 원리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뭐 정력 강화 이런 느낌보다는 몸의 어떤 기초 체력, 그 기반을 다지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말씀이시네요. 보고서에서는 그럼 현대 과학적인 관점에서는 황기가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도 설명하고 있나요? 그 부분이 저는 정말 궁금한데요.
네, 당연히 그 부분도 다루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크게 세 가지 주요 작용 기전을 제시하는데요. 첫째는 혈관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 황기 성분이 미세혈관 생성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또 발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산화질소, NO 아시죠? 이게 혈관 확장의 필수적인 신호물질인데 이걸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결국 혈액순환 개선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 뭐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아, 혈관 건강 중요하죠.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조직 보호 및 회복 가능성입니다. 이게 좀 흥미로운데요. 황기에 들어있는 아스트라갈로사이드 IB, 줄여서 AS-IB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이 성분이 음경 해면체 조직 같은 곳이 딱딱하게 굳는 현상, 즉 섬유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동물 실험 연구 결과가 있어요.
잠깐만요.
조직 섬유화 억제라면 이거는 보통 생각하는 발기부전 치료제가 혈류를 일시적으로 개선하는 거랑은 좀 다른 접근 방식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일반적인 치료제가 어떤 증상 완화에 좀 더 중점을 둔다면 황기의 이 작용은 조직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좀 더 근본적인 구조 개선 가능성을 시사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아하.
물론 이게 사람에게서도 똑같이 나타나는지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도 보고서는 이 점을 황기의 어떤 잠재적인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구조적인 개선 가능성이라. 흥미롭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 셋째는 전신 활력 증진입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기 보충과도 연결되는데요. 만성 피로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신체적인 활력뿐만 아니라 뭐랄까 성적 동기부여 같은 중추신경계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서는 분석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당신께서 황기를 매일 꾸준히 달여 마시는 걸 고려하고 있다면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그 조직 보호 같은 장기적인 효과를 위해서는 일관된 섭취가 중요하다는 보고서 내용과도 딱 연결이 되는군요. 당신의 그 꾸준한 노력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만성 피로를 좀 심하게 느끼는 경우라면 황기가 좋은 기초관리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보고서에서도 언급하듯이 황기는 주로 기를 보충하는 데 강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의학적 관점에서는 최적의 효과를 내기 위해 혈이나 정을 보충하는 다른 약재들, 예를 들면 뭐 숙지황이나 녹용, 당귀 같은 것들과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단독으로보다는 같이 쓰는 경우가 많군요.
네, 그래서 개인의 상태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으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급성 염증이 있을 때는 잠시 복용을 중단하는 게 좋고 몸에 좀 열이 많다고 느끼는 특정 체질, 뭐 음허화왕 같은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의점까지 잘 짚어주셨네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황기는 전통적인 어떤 기력 보충 효과에 더해서 혈관 건강 개선이나 조직 보호 같은 현대 과학적 연구 결과에서 나타난 잠재적 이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리고 꾸준함이 핵심이라는 점도 잊지 말아야겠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황기가 이렇게 신체 내부의 어떤 기초, 그러니까 기력이나 조직 건강을 다지는 역할을 한다면요. 금연이라든지 아니면 규칙적인 운동 같은 외부적인 생활 습관 개선을 의식적으로 함께 했을 때 말이죠. 이게 단순히 성기능 개선을 넘어서 전반적인 활력과 건강 증진에 과연 얼마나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한번 스스로 탐구해 보시는 것도 꽤 의미 있는 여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